제이티비씨 브이에스 스튜디오 씨원 야구 예능의 전쟁이 시작됐다. 최강야구 이천이십오 구월 전격 귀환 선언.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한국 예능계에 전례 없는 아이피 전쟁이 시작됐다. 야구를 예능으로 풀어낸 신개념 프로그램 최강야구의 원조 방송사 제이티비씨와 그 프로그램을 실제로 만들어낸 제작진 스튜디오 씨원 간의 갈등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양측은 이제 각자의 야구 콘텐츠로 정면 돌파를 선언했다. 그리고 그 정점에는 두 이름이 있다. 하나는 최강야구 이천이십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불꽃야구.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피디 장시원의 도전. 이천이십이 년 첫 방송 이후 야구 마니아는 물론 일반 시청자들까지 사로잡은 최강야구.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말 제작사 스튜디오 씨원과 제이티비씨 간의 의견 차이로 프로그램은 중단됐다. 제이티비씨는 제작비 과다 청구를 문제 삼았고 스튜디오 씨원은 정당한 계약 해석을 주장하며 반박했다. 하지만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 장시원 피디는 결코 멈추지 않았다. 우리는 멈추지 않는다. 불꽃은 계속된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장 피디는 제이티비씨와 결별 후 새로운 프로젝트 불꽃야구의 포문을 열었다. 티저 영상에는 다시 시작한다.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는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가 등장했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발표된 불꽃야구 파이터즈, 파이어웍스 파이터즈라는 팀명과 선수 라인업은 단번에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놀라운 건 최강야구 시즌 삼에 출연했던 주요 선수들 대부분이 불꽃야구에 합류했다는 점이다. 이를 두고 일부 팬들은 야구 예능의 심장은 스튜디오 씨원에 있었다며 환호했고 제이티비씨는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정면으로 맞섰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제이티비씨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최강야구 이천이십오를 구월 방송 재개하겠다고 전격 발표했다. 보도자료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됐다. 현재 감독과 선수 모집을 진행 중이며 오는 오월 중 새로운 팀 구성을 마칠 예정이다. 원작 아이피 소유자로서 유사 콘텐츠에 대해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계획이다. 특히 제이티비씨는 스튜디오 씨원이 제작 중인 불꽃야구에 대해 제목과 구조만 바꾼 무단 복제라며 강도 높은 법적 조치를 경고했다. 이에 대해 장시원 피디는 반격에 나섰다. 제이티비씨가 주장하는 아이피는 시즌 삼까지의 방송분에 한정된다. 우리는 기존 형식이 아닌 전혀 다른 방식으로 야구를 담고 있다. 스튜디오 씨원 측은 삼월 삼십일일 제이티비씨가 무단으로 편집실 서버를 차단하고 제작을 방해했다는 주장을 덧붙이며 사태는 법정 싸움으로까지 번질 가능성이 커졌다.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제이티비씨의 최강야구 이천이십오는 완전히 새롭게 구성된 신규 멤버들과 감독진으로 출범할 예정이다. 반면 스튜디오 씨원의 불꽃야구는 기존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시즌삼 출신의 주요 선수들과 함께 출격한다.
이 대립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경쟁이 아니다. 시청자의 감정, 팬덤의 충성도, 제작진의 명예, 그리고 콘텐츠 산업의 저작권 윤리가 모두 얽혀있는 복합 갈등이다. 한 방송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제이티비씨는 플랫폼과 자본을, 스튜디오 씨원은 감성과 정체성을 갖고 있다. 결국 이 싸움은 누가 야구 예능의 본질을 끝까지 지켜내느냐에 달렸다. 현재 스튜디오 씨원 측은 불꽃야구의 첫 방송일을 아직 공개하지 않았지만 티저 영상 오픈 삼 일 만에 백오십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제이티비씨는 그에 대응하듯 전국 고등학교 야구부 출신 선수 및 엘리트 운동선수 캐스팅 루머를 흘리며 클래스가 다른 야구를 예고하고 있다. 불꽃야구 팀원 전원 고백, 그들이 장시원 피디를 택한 진짜 이유. 이천이십오 년 야구 예능계, 단순한 방송이 아닌 신념의 전쟁이 시작됐다. 제이티비씨 최강야구 이천이십오의 귀환 선언 이후 대중의 눈은 자연스럽게 불꽃야구로 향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단순한 편성 대결이 아니었다. 바로 선수들의 선택이었다. 제이티비씨의 기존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스타 선수 대부분이 아무런 계약 보장도 없는 스튜디오 씨원의 불꽃야구로 이적한 것. 출연료는 오히려 줄었어요. 그런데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불꽃야구의 중심에 선 한 선수는 단호하게 말했다. 돈보다 진심이 먼저였다. 선수 구인이 충격 고백. 제이티비씨 측은 불꽃야구를 두고 사실상 아이피 침해이자 편법 제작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지만 정작 최강야구 시즌 쓰리의 얼굴들이 대거 이탈해 스튜디오 씨원으로 향한 배경에는 숫자나 조건이 아닌 사람이 있었다. 불꽃야구 파이터즈의 전원과 진행된 단독 인터뷰. 그 속에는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다. 주장 김도헌 선수, 형, 우리 다시 뭉칠 수 있을까요? 처음엔 솔직히 망설였어요. 방송이 중단됐다는 소식 들었을 때 이제 끝났구나 싶었죠. 그런데 장 피디님이 따로 연락 주셨어요. 이건 내 꿈이 아니라 너희의 무대를 다시 살리는 일이다. 그 말 한마디에 진짜 울 뻔했어요. 김도헌은 제이티비씨 시즌 쓰리의 주전 타자였고 최강야구 팬들 사이에서도 기둥으로 불렸다. 하지만 그는 계약서도 없이 불꽃야구에 참여했고 지금도 제작비 지원이 불투명한 상황에서 무보수 훈련에 임하고 있다. 포수 장민구 피디님, 혼자 미용실에서 스토리 짜던 거 봤어요. 불꽃야구의 정신적 리더 중 한 명인 장민구는 이렇게 고백했다. 장 피디님이 혼자 작은 미용실에서 회의하는 영상을 본 적 있어요. 누구 도움도 없이 팀 유니폼 디자인부터 편집 시뮬레이션까지 직접 하시더라고요. 제작진이 아니라 선생님 같았어요. 그냥 따라가야겠다 싶었죠. 그는 현재 본업인 물리치료사 일을 병행하며 훈련에 참여하고 있으며 회차별 수당 없이 전원 봉사 개념으로 출연 중이다. 선수들의 증언이 전하는 것.
이건 콘텐츠가 아니라 사람 이야기입니다. 불꽃야구 팀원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이건 돈으로 따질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장 피디와 함께했던 삼 년은 단순한 방송이 아니었고 그 시간은 우리 인생을 바꿨다. 인터뷰 도중 특히 눈길을 끈 장면이 있었다. 한 야수는 말을 멈추더니 잠시 눈시울을 붉혔다. 그때 제가 재계약 고민하고 있을 때 피디님이 저녁에 직접 집 근처로 오셨어요. 같이 떡볶이 먹으면서 그냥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네가 진짜 하고 싶은 건 뭐냐고. 그때 마음 정했어요. 제이티비씨는 출연료 상승 제한. 하지만 선수들은 마음은 이미 떠났어요. 제이티비씨는 일부 주축 선수들에게 출연료 인상 제안을 시도한 것으로 알려졌다. 기존 회차당 이백에서 삼백만 원이었던 금액을 최고 오백만 원까지 제시했다는 내부 관계자의 말도 있다. 그러나 아홉 명 중 일곱 명은 제안조차 검토하지 않았고 나머지 두 명도 이미 마음이 정해졌다 며 스튜디오 씨원 합류를 결정했다. 그들이 선택한 것은 더 많은 돈이 아니라 더 진심인 팀이었다. 불꽃야구 첫 방송 전부터 화제성 폭발. 불꽃야구는 아직 방송 전임에도 불구하고 공식 티저 영상은 공개 오 일 만에 유튜브 조회수 이백이십만 회, 에스엔에스 공식 계정은 팔로워 십팔만 명을 돌파했다. 심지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불꽃야구는 진짜 야구인들의 프로젝트라는 응원이 이어지며 해외 야구 팬 커뮤니티에도 소개되기 시작했다. 스튜디오 씨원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전했다. 우리는 아직 자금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이 콘텐츠는 시청률보다 의미가 먼저인 프로그램입니다. 우리는 지금 야구를 예능이 아니라 사람으로 찍고 있습니다. 기사 말미 장시원 피디와의 짧은 메시지 인터뷰가 있었다. 불꽃야구는 내 것이 아닙니다. 이건 나를 믿고 다시 달려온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누가 이기든 진심이 통했다면 그걸로 됐습니다. 구월 제이티비씨 위 최강야구 이천이십오가 돌아온다. 자본, 방송국, 그리고 완성된 포맷이 갖춰진 정통 야구 예능. 반면 불꽃야구는 한계투성이로 시작됐다. 제작비 부족, 계약 미정, 방송 편성 미확정. 하지만 이쪽엔 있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피디, 그리고 그를 끝까지 믿는 선수들. 이 대결, 시청자는 무엇을 선택할까? 당신의 선택은? 당신이 지지하는 팀은 최강야구인가요? 아니면 불꽃야구인가요? 야구 예능이 아니라 사람을 보고 선택하신다면 당신의 응원 댓글을 남겨주세요.